뭐 굉장히 대충 하는 거네.
뭐? 대충이라. 아, 저거 솔직히 별로 맛이 없었는데.
음. 내가 내가 한번 짜장면 만들어볼까?
커피 한잔 할래요? 구리구리구리구리. 어디 가세요? 나를 한국에 데려다 주세요. 제발. 진짜 패션 테러리스트로 나오는데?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봤다. 일단 자기 생일이니까 소고기를 사고 미역국 끓여야 되니까. 그리고 잡채?
잡채 별로 안 먹고 싶거든.
바로 먹지. 뭔데?
냄새 별론데.
뭐? 기분 좋아.
응.
<laughs> 방금 장 보고 왔는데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져서 과자, 모찌, 떡, 정크푸드만 샀다. 음, 칠십사 불 지출. 치즈가 너무 적어. 이건 피자 맞니? Made in Italy. 이탈리아는 원래 피, 치즈를 많이 안 넣어주나? 우이. 치즈도. 근데 피자 치즈가 아니야. 아, 안 열리네? 사이사이에 이제 많이 발려져 있어야 되는데. 쩔지? 자기들이 간식으로 이거 가져가면 되겠다. 나 일 두 번 안 해도 되겠다.
그냥 그러네.
맛있게 되라. 여기, 여기 인덕션도 내가 딱 내가 다시 기분이 좀 좋아졌거든. 진짜 비주얼 똥. 맞죠? 근데 이건 맛있어 보여.
어, 여기 불 꺼네?
다행이지. 어. 음.
소화되라고?
속이 안 좋아.
절대.
비스카. 또 방전이 되었네. 간장 계란밥. 참기름. 케첩. 진짜 맛있어요.
굳었어. 너무 추워. 퇴근. 네 시간 만에 퇴근. 타다. 원지 하루 보고 망고라시. 라씨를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찍어줄까?
아니, 괜찮아. 그거 같은데. <laughs> 뭔가 비주얼이 이상한데?
요구르트 이런 느낌인데?
<laughs> 요구르트는 좋아하는데. 음! 맛있어.
맛있어?
응. 한입 해볼래?
나 먹었나 망고잖아 그거.
꿀맛인데? 응.
바나나면 내가 먹을라 했는데.
근데 이게 삼 점 오 불이 나온다. 오늘 이후로 못 보게 될 아이. <laughs>
아이디어가 뭐냐면은
오늘의 저녁. 뭔가 되게 오랜만에 밥 먹는 느낌 아니야? 음. 요즘 불량주부였잖아. 그래도 이 와중에 도시락은 쌌음. 파인애플. 오늘 진짜 지각할 뻔했는데. Nice weather. 비밀이 없는 카페. 어.
확률 싸움이에요. 이것도 결국.
고기. 오늘은 남편의 생일입니다. 남편은 이미 출근을 했고 미역국은 제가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남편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Love you. 음. 오늘의 점심. 브런치 버터가
One fifty.
Thank you.
Did you want your receipt done? Oh no, it didn't work.
It didn't go through.
Yeah, it didn't.
이게 되면 나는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서 지출 엄청 많이 했어.
이거 봐. 응? 바지 입고 나와라. 맛있겠지, 여보?
어, 진짜 맛있겠다.
내가 진짜 일 끝나고 어? 얼마나 힘들겠어.
기다린 보람이 있네.
더워 죽은 줄 알았지.
아, 에어컨 켜고지.
이제 킬라고. 빨리 앉아봐.
오 분만 참아.
어, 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남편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이렇게 하네. 그래, 빨리 먹자.
여보 생일 선물 샀는데 까먹었다.
아, 그건 안 사도 돼.
생일 선물 샀어, 자. 백이십억. <laughs> 아니, 백이십 밀리언 달러야.
이십일 불이나 썼냐?
아, 그거 내일 당첨될 거야.
진짜 골 때려.
그거 백이십, 백이십 밀리언 달러야, 자기야.
백이십 밀리언이야?
저, 나는 고마워해야 될걸? 내일?
그럼 내일 때
당장 일 그만둘 수 있을걸? 고맙지?
오빠는 이런 김치 국물 잘 안 마시니?
난 마시면 좋아해. 시원해. 아, 내 거도 샀어.
니도 산다 임마.
음, 당첨될 거니까.
망했어요.
김치볶음밥. 잘 먹겠습니다.